오늘은 친구들이랑 집에서 에그 베네딕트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음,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음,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음, 친구들 오면 같이 만들면서 영상 찍을 것 같아요. 근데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그때 이사할 때쯤에 찍고 지금 이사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정리가 돼서 저희 집은 어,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좀 떨어져 있는 나나이모 스테이션이랑 렌프루, 렌프루 스테이션 사이에 있는데 <clears throat> 저는 주로 나나이모 스테이션에서 버스로 갈아타서 오는데 집이 넓고, 어, 좋은 반면에 조금 위치가 떨어져 있어서 그나마 원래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스튜디오에 살려면 스튜디오가 아니라 마스터룸에서 혼자 살면 진짜 천삼백 달러 정도 내야 되는데 저는 그 정도 돈을 내고 혼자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멀리 떨어졌지만 그래도 혼자 살 수 있어서 저는 이 집으로 택했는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산 후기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홈스테이에 살, 전 홈스테이 주인들도 너무 좋고 좋았는데 워낙 서울에서부터 혼자 살고, 음, 자취를 해왔다 보니까 누가 이렇게 꼬박꼬박 밥을 챙겨주는 게 사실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음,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혼자 사는 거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 이거 이런 거를 할 줄을 몰라.
오. 난, 난 전혀 몰라. 나는. 아니, 녹이는 거?
아, 응. 성현 언니한테 전화해서 채연이 못 나갈 것 같다고 거기 아이스크림 사면서 버터 좀 사오라죠.
너 남은 두 달 괜찮겠냐?
오.
아니, 아니, 아니.
오, 오, 어떻게 빼?
오.
어, 버터 냄새.
하고
이걸 숟가락으로 하던데.
잘 돼갑니까?
오.
좀 합딜까?
야무져.
어, 씨.
야무져요.
왜요? 무슨 문제가?
좀 남았죠?
좀 많이 남았네요. 음, 깔끔.
깔끔.
손 어떻게 조심해야 돼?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
안 뜨거워? 괜찮아? 한 개.
아니, 아보카도에 올리지 말고 도희한테 줘. 도희 아보카도 안 먹잖아.
다 올렸는데?
베이컨 엄청 많네.
그렇구나.
이게 딱 모자라, 이거. 진짜 녹아내리네.
응. 응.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니야? 나 때문에?
응.
응? 지진이야, 지진.
음. 이것 봐. 영상에서 엄청 예쁘게.
진짜 예쁘다.
진짜 이거 인스타 감정.
음!
맛있지?
아, 진짜 파는 것 같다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정말 너무 맛있어.
음. 녹아내려, 노른자.
음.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
Good, good.
아, 나 아보카도 진짜 요즘 진짜 먹고 싶었는데.
어, 야.
음.
어.
완전?
음.
최고야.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 음, 진짜 화한 것 같아. 음.
Actually, I have an announcement.
Well, then you must know what it said.
He told me to go with my gut. Wow. It's unbelievabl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 아니다, 일요일 아침이고, 저는 방금 자고 일어나서 바나나 하나 먹고 누워있어요. 아, 오랜만에 늦잠을 잤더니 완전 개운해요. 애기들이 위층에 아기들이 사는데 애기들이 진짜 엄청 뛰어다니고 엄청 시끄러워. 오늘이, 오늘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sephora가 세일 기간인데 <clears throat> 근데 원래 sephora가 세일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세일을 하고 있어서 가볼까 생각 중인데 좀 귀찮네요. 왜냐면 이번 주에 계속 인터뷰 준비하고 학교 마치고 와 집에 와서도 인터뷰 준비하고 그랬더니 너무 힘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오늘 그냥 sephora 안 가고 장 보러 세이브온푸드 가서 지금 장 볼 것 같아요.
어, 계란이랑 이것저것 샀는데 많이 샀네요.
Any situation, however embarrassing. George W. Bush.
You.
Shame on you.
But he knows also that he's completely lost the next sentence. He has no idea where he's going. What you see with his head is
sephora가 지금 세일하고 있어서 산 거, 세일하고 있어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뭘 샀냐면 우선, 우선 too faced, too faced Velvet Matte 아이섀도우 팔레트, Velvet Matte 아이섀도우 팔레트, Just Peach Mattes 맞나? 맞아. 이게 진짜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진짜 대박. 어떻게 드려야 되지? 이게 패키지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여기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은 진짜 사고 싶었던 거. fenty beauty의 matte 스키, 스틱, matte stick amber 색상인데 제가 그 투쿠포스쿨 shading을 한국에서 사왔었는데 그거를 제가 바닥에 떨어뜨려가지고 다 부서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아, 진짜 한번 거기 sephora 매장에서 try를 해봤는데 너무 예뻐요. 이게 화면보다는 조금 연한 색인데 보여드리면 손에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한 다음에 너무 진하게 나오네, 색깔이. 이렇게 블론즈 해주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shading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지금 화면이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 원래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쁜 색인데 제가 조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그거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fenty beauty. 그리고 그 다음 거는 Chloe 이거 perfume roll, 그 perfume roll인데 perfume은 제가 여기서 어차피 사도 다 쓰지도 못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이걸로 샀는데 이것도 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원래 전에 클로, Chloe 향수를 썼었거든요. 대박, 향수도 너무 좋고 제가 워낙, 워낙 이 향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으로 sephora 스펀지, 미니 스펀지. 이거는 나중에 스틱, 이거 fenty beauty 스틱 쓸 때 이걸로 bronze 하면, blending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조그맣고 귀여워. 한번 만져볼까? 응? 완전 귀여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정말 귀엽습니다. 조금 제 손톱만 한 것 같아요. 이게 뭐지? 내 손톱만 하죠. 너무 귀여워. 음. 그리고 이거는 어, 영국의 트와이닝이라는 차, 홍차 브랜드인데 어, 그래서 런던 드럭스에서 저는 이거 트와이닝 홍차 브랜드 클렌저를 샀는데 어떻게 생겼냐면 어, 이렇게 음, 다 빠졌어. 음, 이렇게 생겼는데 어, 겨울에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한 일 일, 이, 일 일, 이 일, 삼 일 이렇게 날짜별로 먹으면서 마지막 이십사 일 거를 먹고 그 다음날 크리스마스 하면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캘린더 같은 거예요. 어, 하리보 캘린더로 유명한데 그거는 어디서 구해야 되는지 몰라서 우선 이거를 저는 초콜릿 같은 것도 많았는데 초콜릿은 좀, 음, 초콜릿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저는 여기 놔두고 여기 이렇게 세워서 캘린더처럼 하루에 하나씩 십이월 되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